정수기는 똑같다?
달라야 합니다.
정수기의 혁신! 버튼 하나로 정수물을 팔팔 100도씨까지 끓인다! 현대백화점 브랜드 현대의 혁신적 기술 2013년형 신개념 포트형 정수기의 탄생! 이제 버튼 하나만 누르세요. NSF 인증 필터 시스템을 통과한 위생적 정수를 원하는 만큼 받아서 100도씨까지 바로 끓여주는 온스포트 시스템. 사계절 내내 미네랄이 풍부한 냉수도 걱정 없이 맛있게. 미지근하지 않고 펄펄 끓는 물이라 아이들 분유, 커피나 차, 라면도 즉석국도 스프도 이젠 미지근하지 않고 제대로 뜨겁게.
전기 낭비가 없습니다.
전기 먹는 정수기, 온수 대기 전력 모두 없애버렸습니다. 필요할 때만 끓여서 사용하는 경제적인 전기 절약형 포트형 정수기.
슬림형으로 공간 제약도 없습니다.
사이즈가 확 줄어든 초슬림형 디자인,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날씬한 스타일.
별도의 관리비 전혀 들지 않습니다.
보증금 없이, 가입비 없이, 필터 공짜, AS 공짜, 스팀 청소 공짜, 5가지 비용 모두 1원도 들지 않고 온스포트 정수기와 팝하고 과일 씻을 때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한 대 더! 두 대를 다! 한 달 딱 19,900원.
한 달 19,900원 똑같은 가격에 물 끓이는 포트형 정수기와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모두 다 가져가세요.
현대백화점 브랜드의 명품 디자인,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스타일 중 선택만 하세요. 현대백화점 브랜드, 바로 그 현대가 만든 혁신적 포트형 정수기. 지금 전화로 상담부터 받으세요.